사주에 따라서 어떤 한 문자를 어떻게 조합을 하느냐가 바로 작명이거든요. 그래서 쓸 수 있는 이름을 뽑고 이런 이름을 쓸 수 있다. 그 다음에 제가 추천해 드릴 수 있는 이름을 또 추천해 드립니다. 그래서 가져오신 이름하고 추천한 이름하고 비교를 해서 선택할 수 있도록 해드리거든요. 예전 같으면 이름 지어놓고 이름, 이 이름 어때요 하고 이름 출생신고를 끝냈을 때라 굉장히 당황스러운데, 요즘은 다행히 미리 사전에 얘기를 하고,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비대면 상담이 많은데 네이버에서 대간작명을 검색하시면 저희 사이트가 나오고 사이트에 이제 그 내용을 올려주세요. 그럴 때 희망하신 이름을 적는 칸이 있습니다. 그럴 때 예전 같은 경우는 저는 생각하는 이름이 없어요, 알아서 해주세요. 그런데 요즘은 이름들이 있어요. 그러면 그걸 참고를 해서 자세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예전과 달리 요즘에 그 엠지세대의 부모님들은 선호하는 이름을 가지고 저달라는 케이스들이 상당히 있다. 혹은 많이 늘고 있는 추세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